대한 그 진지한 고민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시는 그 응답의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운전하면서 지방을 다녀올 때가 있는데요. 운전하면서 지방을 갈 때랑 그리고 다른 사람이 운전대를 잡고 있으면 그 보이는 것이 좀 다릅니다. 똑같은 길을 갈 때도요. 운전하면서 갈 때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다른 사람이 운전을 해주면요, 보이는 게 참 많아요. 물론 종종 다른 사람이 운전해주면 전 옆에서 잡니다. 네, 저는 이상하게 차를 타면 그렇게 잠이 와요. 제가 현이를 보면서 느껴요. 아, 현이가 나랑 똑같구나. 현이는 장기봉 성도님의 아들은 차를 타면 그렇게 잔대요. 근데 저는 운전대를 잡으면 그렇게 졸립니다. 운전대를 딱 잡는 순간부터 졸음이 쏟아져요. 운전을 하는 게 피곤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시작하고 한 십 분 정도만 지나면 그때부터 마음이 편해지고 점점 잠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종종 해요. 이 다음에 내가 만약에 불면증이 걸리면 그냥 운전을 하면 잠이 잘 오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자, 운전하고 쭉 멀리 갔다 올 때 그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다른 사람이 운전을 해주면 보이는 풍경도 많고 보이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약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한다면 옆뒤좌를 보면서 가면 너무너무 이게 불안한 것을 봅니다. 예전에 제가 알고 있는 선배 중에 손영준 권사님이라는 분이 있으세요. 이분이 운전을 금요일 날 운전을 면허를 딱 딴 겁니다. 지금은, 지금은 면허를 딸 때 도로 연수라는 게 있잖아요. 도로 연수 시대를 거치셨나요? 저희 때는 도로 연수가 없었어요. 도로 연수가 없이 그냥 그 안에서 운전만 T자, S자만 그냥 면허를 땄습니다. 그러니까 도로 연수를 안 하고 면허를 딴 거죠. 근데 금요일 날 면허를 따고 그리고 나서 주일날이 어떤 날이냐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날이거든요. 근데 주일날 저녁에 금요일날 면허를 따고 하루가 지난 하루나 이틀이 지난 다음 주일날 저녁에 송구영신 예배를 열두 시에 드리고 어떻게 하냐면 아버님 차를 끌고 아버님 차를 끌고 지금은 강릉 가기가 참 좋지만 예전에는 참 위험한 길이었거든요. 강릉으로 출발을 한 거예요. 해돋이를 보러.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해돋이를 보러 간 길이 얼마나 막힌지 아시죠? 온 교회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 당시에는 핸드폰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 당시에 핸드폰이라는 게 없었으니까 이 아들내미가 차를 타고 끌고 나갔는데 그 옆에 여자친구를 데리고 갔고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여자친구와 함께 친구의 커플 총 네 명이 저희 교회에 다니는 네 명이 사라진 거예요. 열 시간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차를 끌고 나갔는데. 온 교회가 막 걱정하기 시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정동진을 갈 때 차가 너무 막혀서 가는데 열 시간, 오는데 다섯 시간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하루가 지난 다음에 연락이 간 거죠.
그래서 하여간 어른들이 얼마나 욕을 먹고, 그때 청년부 그 두 명, 정확히 네 명이죠. 그 네 명 때문에 뭐 어차피 우리 교회는 아니니까 구자범, 손영준, 네, 노미선 하여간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이분들 때문에 온 교회가, 온 청년들이 막 그다음부터 운전 정지 막 이런 일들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때는 형이었으니까. 형, 형은 무섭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 형이 아주 단순한 얘기했어요. 뭐가 무서워? 길만 잘 보고 가면 되는데. 길만 잘 보고 가면 되는데. 근데 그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뒤에 있는 같이 따라간 분한테 물어봤어요. 괜찮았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했냐면 열다섯 시간 한 번도 눈을 감지 못했다. 이러다 우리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여러분, 지금은 젊은 분들은 다 고속도로 다니면 예전에는 진짜 꼬불꼬불한 길을 갔거든요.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근데 그때 뒤에 타고 있던 사람과 운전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달랐는데, 뒤에 타고 있었던 사람은 불안해서 한 번도 눈을 못 감았다고, 거의 열다섯 시간을. 근데 운전하는 사람은 뭐냐면, 뭐가 두려워? 앞만 보고 가면 되는데. 뉴욕에 갔을 때, 뉴욕에 갔을 때 사람들을 딱 보면 그럼 이 사람들이 뉴요커인지, 즉 뉴욕에서 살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여행객인지 다 알 수 있답니다. 뭐냐면 뉴요커들은, 뉴욕에 사는 사람들은요, 발걸음이 빠르답니다. 목적지를 가지고 막 직진하는 게 느껴진다. 근데 거기서 두리번거리고 있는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랍니다. 첫 번째, 여행객이랍니다. 목적지가 없으니까 그냥 두리번거리면서 여유 있게 다니는 거죠. 두 번째는 노숙자랍니다. 그냥 할 일이 없으니까 여행객들과 함께 다니면서 그냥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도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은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두 번째는 교회에 여행 온 듯한 사람들입니다. 아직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교회에 아직 여행을 온 거죠. 아, 여기 괜찮나? 이렇게 여행 오는 사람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을 가져서 방황하는 사람들. 우리 교회는 세 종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번 사순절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목적을 가진 사람들, 시선이 좀 분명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이번 사순절 기간에는요, 오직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한번 가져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목적을 가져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그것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여행하듯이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번 사순절의 시간을 통해서 집중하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간사님께서 찬양 선곡을 했는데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라는 찬양을 했잖아요. 여러분, 이번 사순절은 마음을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손에 나의 손을 포기했다. 내 힘대로 살아가지 않고 주님의 능력대로 살아가겠다. 이번 우리가 성회 수요일, 즉 재수요일을 통하여 우리의 손에 십자가를 그으며, 우리가 제 십자가를 그으며 마음을 결단했던 것처럼 이번 사순절만큼은 내가 오직 주님께 집중하여 살아가겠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이번 사순절을 보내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해요. 너희 가운데 열매가 없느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오늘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 삶의 응답을 얻기 위하여 나아가야 될 첫 번째 스텝은 바로 주님 안에 거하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뜻이 더 강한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현대인의 성경을 한번 볼까요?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안에서 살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서 살아라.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문법적으로 보자면 이 본문의 말씀은 권유형이 아니라 명령형입니다. 제 얘기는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야, 네가 내 안에 살면 좋겠다, 이 정도가 아니라 너는 내 안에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안에 살아라. 여러분, 예수님 안에 살아가고 있으세요? 오늘 성서는 우리에게 선포하거든요. 내 안에 거하라, 즉 내 안에서 살아내라. 예수님 안에서 살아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반복적으로 우리의 삶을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주님 안에서 살고 있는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럼 내 안에 살아라, 이것이 의미하는 중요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순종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안에 살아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예, 제가 주님 안에 살겠습니다 라고 순종을 고백할 때만이 내 안에서 살아라 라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의미 있는 말씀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어제 오후 예배를 통해 우리가 제자훈련을 시작하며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사람들을 부를 때, 사람들을 부를 때 제자들만 콕 집어서 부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목사가 말씀을 선포할 때 누군가를 콕 집어서 말씀을 전하지 않아요. 모두에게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모두에게 말씀을 전했지만 성경은 어떤 이들은 무리다라고 결론짓고 어떤 이들은 제자다라고 결론짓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내 안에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 살아감으로 그렇게 제자가 되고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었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함으로 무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무리와 제자를 다 부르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나 제자들만 그 길을 따랐죠. 그래서 제자가 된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그런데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서 살아라 이 말씀은 한 단어로 순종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 내가 주님 안에 살겠다. 내가 이번 사순절의 시간을 통해 주님 안에서 살아가겠다는 순종을 결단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이 나옵니다. 자, 우리의 성경으로 한번 볼까요? 개역개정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겠다는 약속입니다. 내 안에 살아라가 순종이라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는 것은 약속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하물며 사람의 약속도 지켜질진데 예수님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질 것입니다. 여러분, 멋진 약속이지 않아요? 야, 너희가 내 안에 살아라. 즉 너희가 순종하면 내가 너희 안에 살겠다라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안에는요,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있잖아요. 바로 순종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 때 그분이 우리 안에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내 이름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먹고 마시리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제가 참 좋아하는 <coughs> 성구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이렇게 문을 두드리는 장면이 있고 그리고 불이 켜져 있는 장면이에요. 아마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그 그림을 봤겠죠. 근데 그 장면을 보면 그 앞에서 예수님이 뭐 하고 계세요? 노크하고 계세요. 네. 예수님이 노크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옆에는 꼭 요한계시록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오늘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왜 거하시지 않을까? 여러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겠다라고 결단한다면 그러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말씀하시고 우리와 함께 나눠주신대. 여러분 그 일이 얼마나 멋진 일일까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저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라고 하는 것만큼 정말 슬픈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순종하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 즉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를 보려 합니다. 그럼 그분은 왜 그렇게 우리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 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삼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함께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가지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겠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러지 아니하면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세 번째 스텝은요, 겸손을 의미하는 겁니다. 혹은 내려놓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 앞에 붙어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붙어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어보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하는 겁니다. 기억해야 돼요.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한단 말이에요. 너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저는 교회 이전에 삼 개월간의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경험하고 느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이전을 시작할 때 누군가가 저에게 물어보셨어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에 이 일을 진행하십니까? 근데 저에게는 계획이 없었어요. 어떻게 진행하겠다라는 마음도 별로 없었어요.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이 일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셨을 뿐이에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늘 결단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이것을 해야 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처음 우리가 선교사님을 섬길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선교사님을 섬길 때 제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가 일을 할 수 있을까? 근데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일 년 경상 예산이 월세를 빼고 나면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남는데 그 사백만 원을 가지고 목사 월급도 주고 전도사님 월급도 주고 그리고 우리 교회도 좀 뭔가 먹고 또 점심도 먹고 이래야 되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기도하고 있는데 제 선배 목사님 중에 지금은 이제 미국에 계신 저희 교회도 오셨었잖아요. 조인희 목사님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이 그분의 젊은 때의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는 드리는데 우리가 성도들에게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은 하는데 목회자에게는 그 결단이 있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목사님 저 십일조 하죠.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한테 그렇게 하시는, 아니, 자네의 십일조 아니라 교회의 십일조를 말하는 거야.
어, 그 얘기를 듣는데 제 마음 가운데 잘 이해가 안 돼서, 아, 예, 교회 십일조 해야죠. 뭐 의미 없이 그냥 대답을 한 겁니다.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 목회를 할 때, 그분이 처음 목회를 할 때니까 한 사오십 년 전이시겠죠. 첫 목회를 할 때 그분의 선배님이 오셔서 말씀하셨대요. 우리는 교인들에게 십일조를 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교회는 어려우면 십일조를 안 한다는 거죠. 어, 근데 제 마음에 정말 큰 울림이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날 제가 구산동에 있을 때예요. 구산동 교회에서 성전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주셨던 메시지가 그거예요. 야, 조인희 목사를 통해, 사랑하는 그 원로 목사님을 통해 너에게 주는 메시지를 네가 들으면 좋겠다. 네가 목회를 하는 과정 가운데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해야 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고민할 수 있는 목회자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정한 거예요. 그때 참 어려운 시기였지만 우리가 최소한, 최소한 교회 경상에서 십분의 일은 우리가 십일조로 우리가 선교사로 보냅시다. 그리고 처음에 보냈던 금액이요, 저희가 일 년 경상에서 거의 맞먹는 삼백육십만 원을 우리가 선교사님께 못 보낸 것까지 다 해서 일단 끌려보내 보낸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쓰실 건가요? 계획이 없는 거예요. 다만 그동안 육 개월 동안 제가 오기 전에 보내지 못했던 선교사님들, 그 선교사님께 보내지 못했던 것까지 다 챙겨서 남아있는 돈을 다 모아서 그리고 그리 보낸 겁니다. 그리고 났는데, 그리고 났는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선교비로 드렸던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놀랍고 더 위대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기 시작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열매를 맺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우리 가운데 금액이 많았다면 못했을 거예요. 그때 만약에 우리 가운데 한 경상예산 이천만 원 정도 된다면 못했을 것 같아요. 아, 이천만 원이면 전도사님 드리고, 아, 그리고 나서 이걸 아, 다음에 해야겠다 이랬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적으니까 그래, 다 드리지 뭐. 일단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겠지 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너희가 스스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여러분, 그것을 경험했던 것이 바로 첫 번째로 선교사님께 보냈던 선교비였어요. 그리고 교회 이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이것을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 정말 적재적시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준 것을 경험하는 과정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성전 이전이 끝나면 그러면 뭐라고 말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이번 주일이 되면, 이번 십칠일이 되면 이제 교회 이전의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됩니다. 예전에 김기영 권사님이 저렇게 앉아 계시면 제가 좀 마음이 부담이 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어느 날 김기영 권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하셨던 말씀이라고 열 가지를 적어주셨어요. 저는 그걸 다 잊어버렸는데 그걸 다 하셔서 교회에다 이렇게 붙여놨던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말을 할 때마다 늘 조심하게 돼요. 왜냐면 저분이 다 적고 있구나. 그래서 교회에다가 올라가는 입구에다가 열 개의 캘리그래피인가요? 네, 그거를 다 적어놨던 적이 있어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근데 그때 적었던 그 많은 것들 가운데 기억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제 방에 보면 글귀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그게 김교건 선생님이 써주신 글귀예요. 거기에 그렇게 써 있죠. 평범한 노력은 노력이 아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이승엽 선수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했던 얘기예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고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그분께 붙어있기 위해 노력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기도하는 이들을 통해 문제를 넘어서게 하시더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순종하십시오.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겸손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 앞으로 무릎을 꿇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순종과 약속과 겸손, 이 세 가지의 단어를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없다라고 끝나지 않아요. 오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감사하게 하소서. 박영옥 장로님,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 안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하소서. 신내진 성도님, 성전제일 천번째 이하나 간사님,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하나 간사님, 주님 감사합니다. 조은숙 성도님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단순하고 이 명확한 진리를 우리가 자꾸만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종종 이 연약한 목사도 내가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시간 기도하나니 우리가 할 수 있다 이 고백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너희가 스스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셔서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나는 알 수 없으니 주님 책임져 주옵소서라는 그 겸손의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젊은이들에게는 희망과 용기를 허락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십 대 삼십 대 준비되어 삼십 대 사십 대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 믿음의 젊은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장년 성도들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장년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교회 안에 거목으로 자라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큰 나무를 사이를 거닐 때에 나무들이 자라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젊은이들이 큰 나무 사이를 거닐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 집중하는 사랑하는 장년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 뒷모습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어려운 시대에 눈물로써 그 어려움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 기도합니다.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거룩한 동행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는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그들의 눈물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기대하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 신뢰하며